안녕하세요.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중앙지방법원 이천이십이 타경 십일만 천구백삼십칠 호 서울시 관악구 신림동 이백오십일 번지 백일 호 화랑빌라 이 층 제이 호 전용면적 십사 점 칠구 평, 대지권 구 점 구육 평 다세대주택에 대한 경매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일억 팔천사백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삼 일 삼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육십사 퍼센트인 일억 천칠백칠십육만 원입니다. 본건은 서울시 관악구 신림동 삼성초등학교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은 단독주택, 공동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주거지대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. 본건 서측으로 노폭 약 오 미터 내외의 도로에 북측으로 노폭 약 사 미터 내외의 계단식 도로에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전반적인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천구백팔십육 년 팔월 이십일에 보존 등기된 벽돌조 슬라브 지붕 화랑빌라 지상 이 층 이 호로서 외벽은 벽돌 쌓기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마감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으로 현상은 보통이며 방 두 개, 욕실, 거실, 주방 등의 다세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. 설비 내역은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, 난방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 본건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내 사다리형 토지 위에 공부상 화랑빌라 이 층 제이 호이나 현황상 호실 표시는 삼백이 호로 표기되어 있음을 참고 바라오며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